박성재와 통화 후 교정본부 직원으로부터 구치소별 수용 현황을 받았고 수도권 구치소에 3,600명을 추가 수용할 수 있다는 내용을 보고받고 문건을 작성했죠? 그렇죠?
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그 피의자로 네,
자, 신용해 본부장. 그때 나와서 거짓말했죠? 위증했어요?
거짓말 한 적 없습니다.
제가 이 사람이 내가 따로도 만나서 물어봤잖아요.
네네.
당시에 동부구치소에 구치소를 비워놓으라고 하는 제보가 들어왔다. 여러분이 그것을 하지 않았느냐? 라고 했더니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?
네, 네, 그거는 사실 아니었습니다.
무슨 사실이 아닙니까? 그래서 교정본부 직원으로부터 수도권 구치소에 3,600명을 수용할 수 있다는 내용, 이거 문건으로 나와 있고 이거 삭제되어 있잖아요. 그리고 박성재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문자도 받았는데 이거 삭제했어요? 안 했어요? 삭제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그 부분 수사 중에 있어가지고 제가 답변드리기 곤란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거짓말 자꾸 하지 말고 삭제해서 증거인멸입니다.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죠.